안녕하세요. 전상일 기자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두산 베어스의 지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아무래도 이번 장현석 선수가 미국으로 진출하면서 가장 많이 변화가 생긴 팀이 바로 두산 베어스이기 때문입니다. 뭐 제가 늘상 많이 기사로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장현석 선수가 이제 만약에 한화이글스 지명을 받게 되면 그 다음에 지명을 받을 선수는 황준서 선수이다. 그런데 황준서 선수가 앞으로 빠져나가게 되면 두산 베어스가 상당히 난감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 상황에서 봤을 때 또 장현석 선수가 나간 이상 또 나머지 선수에 대해서도 또 나름대로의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레이드가 매겨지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현 상황에서 두산 베어스가 정말로 지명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는 바로 이 선수입니다. 바로 인천고등학교 김택연입니다. 김택연 선수는 현재까지, 현재까지만 보면 가장 무난하고 안정적인 선택으로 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볼끝이 상당히 좋아요. 백오십이, 삼 킬로미터의 스피드를 기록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볼이 뒤에서 바로 보고 있으면 쫙 하고 뻗어나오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의 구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구위가 너무 좋고요. 제구도 너무 좋습니다. 거기다가 변화구는 조금 아쉽긴 한데 슬라이더가 상당히 좋아요. 슬라이더가 상당히 좋고 어차피 릴리프로 뛴다면 그렇게 많은 변화구는 필요가 없거든요. 하나도 괜찮고 최대 두 개만 있어도 릴리프로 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크게 흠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거기다 연투 능력도 좋습니다. 거기다가 인성이라던가 성격도 상당히 좋아요. 제 유튜브에도 김택연 선수의 인터뷰가 잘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긴 이닝을 던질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자주 던질 수 있는 능력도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선발 욕심도 많이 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고교야구 스카우트 관계자분들께는 상당히 평가가 좋은 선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도 두산 베어스가 하위권으로 처질 것이라고 예측한 관계자는 많지 않습니다. 저도 시즌 전부터 내내 그런 부분을 강조를 했었고, 그래서 올 시즌에 몇 년 만에 맞은 두산 베어스의 이 lottery pick에 가까운 이 순위 지명에서 뽑을 수 있는 선수들, 어, 이 선수들을 어떻게 지명을 하고 어떤 전략을 짜느냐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두산 베어스 스카우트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사활을 걸고 이번 드래프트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말씀도 드리기도 했었고요.
음, 그런데 현재 두산 베어스 같은 경우는 선발진 자체는 어느 정도 탄탄합니다. 뭐 상당히 잘 돌아가고 있죠. 기본적으로 곽빈 선수가 완전히 터진 상태인데다가 그 다음에 용병 두 명, 브랜든과 알칸타라가 자리를 잡고 있고, 최원준 선수도 있고 김동주 선수도 있고요. 잠재적인 선발진으로서 이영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김유성이라는 선수도 퓨처스에서 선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두산 베어스 스타일의 장신의 우완 fireballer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봤을 때 선발진은 상당히 탄탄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 상태에서도 그렇고 미래에서도 그렇고요. 그런데 구원 쪽에서 이제 구원 쪽으로 가다 보면 아무래도 정철원 선수하고 홍건희 선수의 비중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상당히 큰데, 그런 부분에서 어, 김택연 선수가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김택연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남아있는 선수, 선수들 중에서 가장 즉시 전력감에 가깝다고 생각되는 선수입니다. 따라서 내년 시즌부터 바로 어, 큰 잠실 야구장에서 백오십이, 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을 꽂아 놓는다면 충분히 저는 즉시 전력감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제구가 되는 선수이기 때문이죠. 제구가 되는 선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짧은 이닝을 먹는다고 하면 충분히 짧은, 어, 충분히 바로 프로에서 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스타일의 선수를 이승엽 감독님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제구가 되고 그 다음에 공이 빠른 스타일의 선수들을 뒷문에서 쓰는 것을 선호하시다 보니까, 또한 뭐 기본적으로 현 상태에서는 홍건희 선수가 잘해주고 있지만 또 언젠가는 차기 마무리 후보도 있어야 되는 것이고, 물론 정철원 선수가 합니다만 계속적으로 로테이션을 시켜줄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김택연 선수의 어떤 존재는 충분히 어떤 큰 효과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작년에도 마지막에 지명이 변화가 되었듯이 올해도 청소년 대표팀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청소년 대표팀에서 다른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을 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청소년 대표팀에서는 항상 프로 이 군과 연습 경기를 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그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증명을 하게 된다면 다른 선수가 튀어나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상태에서는 어, 장현석, 황준서 다음 이천이십삼 고교야구 넘버 쓰리는 김택연이다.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과거만 해도 좀 김택연 선수 같이 작은 선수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어떤 의문부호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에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박명근 선수가 프로에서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팀의 중간 마무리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고, 사실 박영현 선수도 들어갈 때 굉장히 의문부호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구위가 좋다는 건 오케이, 알겠는데 투구 폼이 막 정말 부드러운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거기다가 말 그대로 포심 하나로 밀어붙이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만약에 구위가 조금만 떨어지면 프로의 좌타자들을 상대로 좀 버텨낼 수 있을까, 이런 의문부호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좋은 제구와 좋은 구위를 바탕으로 케이티 위즈의 차기 마무리죠. 현재도 필승조로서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문부호를 완전히 다 지워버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김택연 선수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김택연이 프로에 들어오게 되면 충분히 박명근, 뭐 박영현 선수만큼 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충분히 고우석 선수처럼 잘 쓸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 정도만 돼도 선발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어떤 팀 전력에 큰 보탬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으로 귀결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김택연 선수에게는 큰 플러스 요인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택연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신장이 조금 작다는 거 빼고는 크게 단점이 없는 선수예요. 제구력, 변화구, 직구, 연투 능력, 그 다음에 긴 이닝 소화 능력, 이런 부분들에서, 그 다음에 마무리 투수로서의 성격, 이런 부분에서 큰 단점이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조-, 최근 트렌드에는 잘 맞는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어떤가요? 두산 베어스 팬분들 좀 이 김택연 선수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두산 베어스 팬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